오늘 해볼 게임은 오징어 게임. 신나게 춤추자. 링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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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 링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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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
3,
3, 3명, 3명, 3명 모여. 일로 가, 일로 가, 일로 가. 한 명 더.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오징어 게임은 사람을 밀 수도 있어요. 밖에서 누가 쳐다보고 있네. <laughs> 여기 자리 없어요. 여기 푸시로 사람 밀면 <laughs> 이거를 오늘 재밌게 써볼 겁니다. <clears throat> 한 번 더 푸시. <laughs> 둥글게 둥글게 짱! 춤을 추.
5,
5, 5, 5명 밀어! <laughs> 나 들어갈 거야. 문 닫아! 안 돼! 한 명, 네, 한 명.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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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나가! 야, 한 명 더 들어오면 어떡해. 아! 나가! 하나, 둘, 셋, 넷, 다 6명이잖아, 지금. 한 명 나가! 한 명 나가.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, 밀어, 밀어. 왜 안 나가? <laughs> 나이스. 받아. 안 돼! 안 돼! 야! 문 열어! <laughs> 문 열어! 야, 너네도 죽는다고, 그거. 아, 진짜. 둥글게, 둥글게, 짝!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짝! 손뼉을 치면서, 짝! 노래를 부르며, 짝! 랄라랄라 신날, 추자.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.
3,
3, 3명. 밀어. <laughs> 이거 문을 열어놨다가 누가 오려고 하면 그때 밀어버릴게요. 문 닫지마, 문 닫지마, 문 닫지마. 아, 죽을래? 문 열고. 아! 너 나가! 문 닫아. <laughs> <laughs> 이렇게 <laughs> 트롤도 할 수 있습니다.
2.
2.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됐어, 됐어. 문 열고 얘를 밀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표정이 심상치 않은데? 삐졌다, 삐졌다. 미안해, 미안해. 사과합시다. 미안해. <laughs> 나가자. 미안하다고 하니까 내라고 받아주네요. 착한 베이컨. 과연 몇 명일까, 이번에?
4.
오, 4명! 4명! 야, 거기 내가 들어갈 거야. 비켜! 야, 씨, 나 안 나가. 너가 나가. 나 안 나가! 문 연 다음에 밀어버리기. <laughs> 나가! 야, 이거 6명이야, 이거. 야, 나가! 한 명 더 나가, 한 명 더. <laughs> 서로 밀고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문 열고, 밀어버리기. <laughs> 됐다, 문 닫아. <laughs> 됐다. 됐다. <laughs> 아까 나랑 같은 방에 있던 베이컨 죽었네요. <laughs> 아이고, 불쌍해라. <laughs> 아, 재밌습니다. 살아남는 거보다 트롤 하는 게 더 재밌어요, 이 게임은. 이번판 몇 명?
4.
헐, 4명. 쟤 밀어. <laughs> 버려! 들어가! 문 닫아! 나가! <laughs> 밀어, 밀어, 밀어. 밀어버려요, 밀어. <laughs> 아, 비켜봐, 비켜봐. 아, 이거 불쌍한 저 사람의 표정. 아! 문 열지 마. 한 명, 한 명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안 돼, 나가! 아, 왜 들어와? 나가라고. 아, 왜 들어와? 나가! 아! 아, 문 왜 열어? 아!
문이 열려 있는데요. 사람을 밀면, 아, 까비. 문을 열고, 밀어! 문 닫아! <laughs> 문 닫아! 문 닫아! <laughs> 이러면 이제 다 같이 죽는 겁니다. <laughs> 뭐야? 여기서 나왔어. 뭐야? 다시 밀어. 나가! 아이, 진짜. 아이고, 아이고, 내가 밀어버린 사람, <laughs> 내가 뭐 밀어버린 사람 이렇게 죽어버렸네요.